나의 사랑 내 주님께 이 하루를 맡겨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4장 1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아멘. 갈렙은 그의 나이 40에 모세의 부르심으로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되고 그는 약속의 땅을 바라보며 헌신하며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의 나이 85세입니다. 무려 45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그는 변함없이 하나님 약속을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지금 이렇게 요구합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는 45년 전인 40세 때나 지금 85세나 자신의 모습은 변함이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아마 말은 이렇게 했지만 육신의 변화는 충분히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갈렙이 고백하고 싶은 것은 과거나 지금이나 똑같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강한 믿음으로 주님을 붙들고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에게 어떠한 적군이 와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넉넉히 이긴다, 승리한다는 것이죠. 우리도 갈렙과 같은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세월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그 말씀을 붙들어야 하고 표대 끝을 바라보며 끝까지 확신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갈렙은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땅을 끝까지 바라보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는 어떠한 형편과 변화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이 주실 것을 믿고 살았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환경, 내 나이, 내 건강이, 내 처지가 변해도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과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누가복음 12장 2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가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영원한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그의 자녀와 가정과 남은 인생과 무엇보다 중요한 영원한 하늘나라의 상급이 준비되어 있음을 믿고 오늘도 강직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갈렙과 같이 세월이 지나고 환경이 변해도 끝까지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갈렙과 같이 저희들이 주님께 헌신할 때 넘치는 은혜와 사랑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사랑 내 주님께 이 하루를 맡겨요.